화성시는 십사일 동탄 센트럴파크에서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기림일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팔월 십사일은 천구백구십일 년 당시 고 김학순 할머니가 기자회견을 통해 최초로 일본군 위안부 피해 사실을 증언한 날로 지난해 십이월 국가지정기념일로 공식 지정됐습니다. 화성시 평화의 소녀상 건립추진위원회가 주관한 이번 행사에서 서철모 화성시장을 비롯한 시의원, 사회단체장 및 시민 약 이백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행사는 헌화, 추념사에 이어 화성시 차세대 위원장인 정정아 학생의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에 대한 위로를 담은 호소문과 평화의 소녀상 건립추진위원회의 성명서 낭독으로 진행됐습니다. 서철모 시장은 일본 정부의 진정어린 사과와 배상을 촉구한다며 명예와 인권이 회복되는 그날까지 피해 할머니들이 외롭지 않도록 끝까지 곁을 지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거리 공연으로 재능 기부를 하고 있는 플루트 천사 변미솔 학생이 영화 귀향 주제곡인 가시리와 아리랑을 연주해 할머니들의 상처를 보듬는 작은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화성시 평화의 소녀상 건립추진위원회는 시민들의 자발적인 후원으로 이천십사 년 동탄 센트럴파크를 시작으로 캐나다 토론토와 중국 상하이에 평화의 소녀상을 건립하는 등 일본군 위안부 피해를 알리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